사람은 항상 꿈을 꾸고 있어요. 어떤 꿈을 꾸느냐 하면은 행복하고 건강하게 무병장수하기를 모든 사람들은 꿈꾸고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 이곳에 계신 분들에게 건강을 위한 팁 10가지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균형 잡힌 식습관이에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다 하더라도 식습관이 잘못되고 콜라를 매일 먹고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고 영양이 없는 그런 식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건강이 빠르게 무너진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습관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들 드실 때 고기가 많이 먹잖아요. 이렇게 요리를 해도 고기가 가장 맛있으니까. 하지만 고기보다 채소나 과일, 야채, 그리고 생선, 오메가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생선을 많이 드시는 게 좋다라는 것은 이미 많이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걸 잘 지키지 못하죠. 그냥 저도 제주도 있으면서 컵라면에 그냥 햇반 하나 돌려가지고 먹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돼요. 그래서 내가 건강하니까 그런 거 먹으면서도 아, 괜찮지라고 생각하지, 제가 몸이 조금 안 좋다면 그런 거 먹으면 내 몸에 치명적인 그런 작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건강은 언제 지켜야 돼요, 여러분? 건강할 때 지켜야 돼요. 건강할 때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식단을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합니다. 가능하면은 채소와 과일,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많이 드시는 게, 왜 이걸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먹으라고 하냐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동맥경화, 콜레스테롤, 혈관 질환이 걸리는 이유, 제가 어제도 방송에 얘기했지만 군인 출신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굉장히 건강하신 분이에요. 근데 70대 이제 정도에 갑자기 이제 사우나로 가셔서 사우나에 그분이 오래 땀 흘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찜질방에서. 근데 거기서 바로 사망을 하셨어요. 몸도 건강하고 군인이시고 파이팅 넘치시는 그런 분인데도 심근경색이 있죠, 여러분. 혈관 질환들, 그리고 갑자기 심장이 오작동하는 그런 경우는 치명적인 그런 문제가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건강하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과신한다든가 내가 과욕을 부리면은 큰일 나죠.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게 중요한데, 혈액순환이 잘 되려면 여러분이 호흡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들숨과 날숨을 항상 신경 써야 돼요. 가능하면 호흡을 짧게 하지 말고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 호흡을 하는 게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코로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볼까요? 그리고 편안하게 후 한번 내뱉어 봅니다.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후. 좋습니다. 다시 한번 편안하게 후. 이렇게 적절한 타이밍에 항상 호흡을 한 번씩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막혀있는 혈관들이 뚫리게 돼요. 혈관을 움직이는 유일한 것은 O2, 산소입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화장실을 갈 때도 그렇고 여러분이 호흡을 이렇게 잠시 하는 거, 물 한 잔 드실 때도 호흡을 잠시 하고 드시는 거랑 그냥 물 드시는 거랑 흡수가 다릅니다. 그래서 항상 호흡을 길게 하는 거. 그리고 균형 잡힌 식습관이 첫 번째라 그랬죠. 균형 잡힌 식습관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제때 식사 시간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위장도 내 식사를 균형적인 시간에 맞춰서 하면 이게 활동량이 알아서 그때 소화를 시키는 시간이다. 근데 갑자기 밤 12시 돼가지고 갑자기 먹는다든가 야참을 먹는다든가 아침을 잘 먹다가 또 굶는다든가 이렇게 되면 건강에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루 이틀은 괜찮을 수 있지만 그게 계속해서 진행되면은 그게 고혈압과 당뇨병의 원인이 되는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한다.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한다. 따라해 볼까요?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한다. 식사 시간을 지킨다.
식사 시간을 지킨다.
바로 그거예요. 이게 첫 번째 장수하고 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또 있죠. 식사할 때 가장 또 엉뚱한 게 그거예요. 너무 많이 먹는 거. 그쵸? 과식을 삼가하는 거. 이게 적절한 식습관에서 첫 번째 건강에 꼭 지켜야 할 우리가 장수하고 건강하게 사는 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정기적인 운동이에요. 뭐라고요? 정기적인 운동이에요. 조금 전에 여러분 스트레칭 하셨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던 근육을 움직이면 뻐근하죠. 그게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호흡도 항상 이렇게 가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깊은 호흡이 안 돼요. 호흡이 안 돼요, 채환님. 그래요. 우리가 호흡하는 법을 배운 적이 없잖아요. 호흡하는 적을 뭐 이제 배웠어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 숨쉬기 운동 이거 다지. 이렇게 하는 게 다 하죠. 근데 호흡할 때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초등학교 때도 안 배웠던 거, 코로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아셨죠? 숨은 항상 코로 들이마신다. 들숨은 항상 코로 들이마신다.
들숨은 항상 코로 들이마신다.
운동을 할 때도 항상 입을 열면 안 돼요, 여러분. 입을 열면 기관지에 안 좋은 바이러스들이 많이 들어가고, 코는 한 번쯤 이 항바이러스 들어가는 모든 점막에서 코틀과 점막이 그걸 걸러줘요. 그래서 코가 항상 촉촉합니다.
그리고 입은 바로 목젖으로 가요. 그래서 편도선에 큰 영향을 줍니다. 한번 걸러서 필터를 거쳐서 호흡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항상 코로 숨을 들이마시는 걸 잊지 않아야 돼요. 정기적인 운동을 할 때 여러분이 중요한 건 입을 가능하면 닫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많이 호흡이 가쁘면 내쉬는 건 입으로 잠시 내쉬어도 괜찮아요. 아셨죠? 그래서 정기적인 운동, 이게 두 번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중요한 건 또 유산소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은 또 근육량이 여러분들이 50살이 넘어가고 50이 넘어가면 근육량 손실이 보통보다 2배 더 빨리 사라집니다. 근데 근육량이 조금씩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이 뼈대와 허리가 나빠도 무릎이 나빠도 무릎 옆에 근육이 있고 허리가 아파도 허리 옆에 근육이 있으면 지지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이 골, 우리가 이제 말하는 이 골 근육에 있는 골, 뼈의 옆에 있는 근육들을 자꾸 자꾸 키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근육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첫 번째는 균형 잡힌 영양식단, 그리고 두 번째는 정기적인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따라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라.
스트레스를 관리하라.
이거 아무리 운동하고 식습관 잘 지켜도 스트레스 받으면 얹혀. 소화가 안 돼. 설사하고 안 돼. 스트레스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 스트레스 관리는 여러분에게 지금 하고 있는 이 명상들이 스트레스 관리에 가장 좋아요. 그래서 명상, 우리가 80%, 암이 생기는 80%가 어디에서 온다? 스트레스 와요, 스트레스. 그리고 20%가 유전적인 거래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유전적인 것도 아버지가 스트레스를 잘 받는 유전이 있으면 나도 스트레스를 잘 받아요. 그래서 그게 유전적인 것보다 아버지의 식습관, 어머니의 식습관, 어머니의 스트레스 지수 이런 걸로 인해서 나도 연결되는 거지. 아버지의 식습관과 아버지의 스트레스를 좀 많이 벗어나면 아버지가 암에 걸리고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아버지의 생활 패턴과 다르기 때문에 나는 걸릴 확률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 어머니의 식습관과 짜게 먹는 습관, 탄 음식 먹는 습관, 또는 아버지가 술 드시면 나도 모르게 술을 먹게 되고 담배 피는 환경에는 또 나도 모르게 담배를 태우게 돼요. 그래서 이게 생활 습관이 유전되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유전적으로 병에 걸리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가 그런 상황이 되면 나는 딱 알아차려야 돼. 부모가 어떤 병이 있다면 나는 딱 알아차리고 그걸 멀리하는 아버지와 어머니와 식습관이나 생활 패턴을 반대로 역행하는 식습관과 마음가짐을 가져야 돼요. 그만큼 스트레스 관리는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방금 하신 우리 요가들이나 명상들을 여러분들이 수시로 하고 간단한 스트레칭과 가슴을 한번 쭉 펼치는 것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 자, 여러분 엄지손가락을 이쪽으로 해보세요. 엄지손가락 뒤로.
그렇죠. 뒤로 하고 살짝 당겨보세요. 들이마시면서 날개 죽지 붙인다 생각하고, 그리고 다시 후. 이게 어깨 근육이 힘들 때, 어깨가 아플 때 손가락, 엄지손가락을 뒤로 하고 가슴을 쭉 내밀어요. 그리고 날개 죽지 붙인다 생각하고, 그리고 머리도 살짝 올리고 들숨으로 하고 후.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후. 바로 그겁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우리에게 참 필요하죠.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호흡 운동, 호흡 명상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냥 스트레칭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숨을 닫고 보통 해요, 우리가. 이렇게 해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담이 와요, 담. 그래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산소를 넣어주면서 혈액순환을 시키면서 근육을 이완해야 돼. 근데 힘줘서 하는 거는 담이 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날 근육통이 오게 되어 있어요. 축구는 안 하던 운동을 갑자기 많이 하고 등산을 하게 되면 그 다음날 근육통이 오는 이유가 충분히 준비 운동을 안 하고 운동하는 동안에 호흡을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근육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장수하고 건강하게 사는 비결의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다. 스트레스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명상인데, 명상을 좀 하기 힘든 분들은 가까운 산행을 하는 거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 좋아해요. 숲은 치유의 힘이 있거든요. 숲에 가면 여러분들이 힐링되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 땅과 이 나무의 기운들이 여러분을 스트레스를 푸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특히나 사람들을 많이 대하고 조직적인 어떤 곳에서 일 기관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손님을 많이 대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꼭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보름에 한 번이라도 가까운 산이나 공원을 자주 좀 찾아가는 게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된다. 아셨죠? 자, 네 번째 하겠습니다. 충분히 휴식하라.
충분히 휴식하라.
충분히 휴식하라.
충분히 휴식하라.
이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었는데 내가 지금 스트레스 관리해야 되고 운동해야 되는 것 때문에 압박을 받아서 휴식하지 않고 너무 운동에 집중하고, 이걸 집착이라고 하는 거예요. 운동에도 중독이 있어요. 산행 가는 분들도 중독이 있어요. 얼마 전에도 설악산에 그 눈 오는데 가지 말라는데, 사람들 들어가지 말라는데 가가 절벽에서 미끄러져가 헬기 그 119 사람들 그 추운데 10명이 그 사람 발목 부러져 가지고 업고 내려온다고 너무 집착한다는 거예요. 차라리 그 시간에 조금 휴식해야 되는데 너무 집착하면 사고가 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충분한 휴식은 여러분들의 있는 그 스트레스, 피로도가 우리 몸에 항상 근육에 쌓여 있어요. 우리가 그걸 젖산이라고 하잖아요. 그 피로도가 쌓여 있으면 그게 잘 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 몸의 상태를 잘 보고, 아, 이때는 내가 산에 가는 것보다 지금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다라는 걸 느낀다면 휴식을 취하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충분한 휴식을 취한다. 여기서는 중요한 것은, 휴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면입니다. 잠이 안 오고 불면증이 생기는 사람의 보통 대부분들이 수명이 단축돼요. 안정된 수면과 충분한 취침, 이 능력은 사람이 오래 살고 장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불안, 우리가 쥐 실험 같은 거 보더라도 자꾸 자는데 깨우고 하면 얘들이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가서 단명된다는 거예요. 쥐 한 마리도. 충분히 잘 동안에 편안하게 자게 해주면은 충분한 수면이 우리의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 같은 시간에 자는 게 좋겠죠. 가능하면, 특별한 일 아니라면. 그리고 가능하면은 그냥 조용한 이제 상태에서 가능하면 휴대폰을 우리가 밤에 이렇게 짧은 영상 보고 자주 본단 말이죠. 그런 것보다 멀리 틀어놓고 그냥 책 읽어주는 거라든가 명상하는 내용이라든가 조용한 법문 같은 거 듣는 게 낫지, 자꾸 화면으로 내 눈 시각을 예민해져요. 눈으로 자꾸 화면을 보게 되면. 그래서 불면증이 생길 확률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는 침대 위에서는 가능하면 유튜브를 잠시 틀어놓고도 멀리 떨어뜨려놓고 그 소리를 듣는 그런 방법을 쓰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충분한 휴식에 가장 중요한 건 또 한번 강조하지만 짧은 호흡 명상이에요. 자, 코로 한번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입을 작게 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내가 충분한 휴식이 취하기 힘든 상황이라면, 일터에 있다면 이렇게 짧은 세 번의 호흡 휴식을 통해서도 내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다. 이게 네 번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장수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 자, 따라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뭐라고요?
긍정적인 마인드.
마인드. 그렇죠. 이게 뭐예요? 긍정적인 생각이에요. 자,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내가 운동 안 하면 안 돼. 나는 잘 살아야 돼. 오래 살아야 돼. 혹시 그래도 병 걸리면 어떡할까? 나 잠 못 자면 어떡할까? 앞에 거 아무리 잘해도 부정적인 마인드가 있으면 다 무너져요. 장사 좀 안 돼도 아이고 막 내일은 잘 되겠지. 내가 뭐 굶어 죽게 하겠나? 이런 생각들. 내가 조금 남들에게 좀 신경 쓰는 마음이 올라와도 아이고 또 내 혼자 그렇게 생각한다. 그 사람은 아무 신경 안 쓰는데 또 내 혼자 예민하게 있네. 이런 마음. 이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맞죠? 비가 오면 비가 와서 좋고, 눈이 오면 눈이 와서 좋고, 맑으면 맑아서 좋고, 비가 오면 우산 장사 장사 잘 되고, 눈이 오면 체인, 바퀴 타이어 체인 장사 장사 잘 되고, 모든 걸 봤을 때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가 필요하다. 이건 약간 습관이 필요해요.
아셨죠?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려면 항상 감사한 것을 찾으면 돼요. 그냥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수시로 하면 돼요. 그걸 꼭 소리 내서 할 필요 없어요. 마음속으로 하면 돼요. 아이고, 저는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실 때 뒤에서 아이고 이렇게 소중한 인연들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속 기도했거든요. 이게 긍정적인 마인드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자. 아셨죠? 우리가 인생에 실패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패가 아니라 그건 연습이에요. 인생에 실패했다면 우리는 죽었어. 우리의 삶은 항상 살아있다면 그건 성공된 삶이에요. 지구에 2초에 한 명씩 죽어가요, 지구에. 근데 우리 살아있어요. 이건 성공된 삶이에요. 아파도 살아있으면 성공된 삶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항상 가지자. 잠시 물 한잔 할 때도 참 감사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호흡 한번 하면서도 참 감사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꽃 보면서도 참 감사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다섯 번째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자. 자, 여섯 번째는 사회적 관계 유지. 뭐라고요?
사회적 관계 유지.
가족이나 친구나 지인이나 또 회사 동료나 이런 사람들하고 사회적으로 불편하면 그것도 스트레스 받아요. 장수 못해요. 안 그러면 그냥 자연인으로 살아가야 돼. 산에 가서. 그러니까 가능하면 배우자나 자식이나 지인이나 직장 동료나 직원들하고 사이가 좀 좋은 게 좋아. 사이가 안 좋다는 건 내가 잘났다는 거야. 내가 먼저 숙이면 돼요. 저는 여기 여러분들, 여기 조교님들하고 지도자분들하고 다녀도 나하고 나이가 많이 차이 나도 항상 존댓말을 쓰고 고맙습니다. 제가 더 고개를 숙여요. 항상. 그게 당연한 거예요. 고맙잖아. 어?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그래야 내가 편하거든. 내가 잘났다고 뭐 독불장군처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이 안 계시면 어떻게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 어떻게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할 수 있어요? 전부 다 연기되어서 이걸 인연법이라고 하거든. 여러분이 계시니까 내가 여기 앉아있고, 여기 아침부터 준비해 주시고 꽃도 준비해 주시고 방석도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예쁘게 깔끔하게 해놨으니까 와도 제가 이렇게 말이 술술술 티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안 그러면 말이 안 나와요. 이 모든 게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감사하지 않을 게 없어요. 그래서 사회적 관계 유지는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사회적인 게 인간관계니까. 가능하면 인간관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져주는 게 나아요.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베풀면 나아. 그러면 그거 다 복 받아요, 나중에. 되돌아와요. 아이고, 손해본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 사람한테는 못 받을 수가 있어. 그럼 다른 데서 올 수 있어요.
꼭 우리가 베푸는 걸 그 사람에게 베푼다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왜 캄보디아 가서 우물을 파고 가로등을 짓고 학교를 새로 짓고 하겠어요? 나무를 왜 니카라과에 심겠어요? 대한민국도 아니고. 다 그 공기가 지구를 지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 앞에 있는 이익을 바라면 사회적 관계가 깨져요. 가능하면 지금 이 사람과 1대1로 생각하지 말고 이게 돌아서 내 자식에게 올 수 있고 내 부모에게 갈 수 있고 내 사업에게 올 수 있다 생각하면 베푸는 거 하나하나가 보시고 덕행을 하는 일이에요. 저는 아침에 딱 일어나면 이런 생각을 해요. 항상 내 앞에 내가 도울 수 있는 존재가 나타나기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요. 그리고 또 기도 하나 더 해요. 그 사람들을 봤을 때 내가 한 동작도 주춤하지 않고 선행과 덕행을 마음을 낼 수 있게 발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주저할 수 있잖아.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실천할 수 있도록. 이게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데 정말 필요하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가족도 똑같아요. 가족이 제일 계산적이에요. 배우자하고 자식들, 부모 제일 계산적이에요. 우리가 결혼할 때도 제일 계산해서 하잖아요. 나보다 좀 더 돈이 많아야 되는데, 나보다 학력은 조금 더 높아야 되는데, 내가 좀 키가 작으니까 남편은 좀 키가 커야 되는데, 이런 생각 자꾸 계산하잖아요. 그래서 사회적 관계 유지, 인간관계 유지가 참 중요하다. 그래서 두루두루 주변의 사람들과 잘 지내면 그게 장수의 비결이. 스트레스를 안 받거든. 아셨죠? 그래서 여섯 번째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거다. 자, 일곱 번째는 유해한 습관을 절제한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유해한 습관을 절제한다. 그러니까 너무 유의를 얻는 거라든가 술이라든가 담배라든가 취미인데도 그것이 너무 세상에 살생하는 일이라든가 안 좋은 그런 해를 끼치는 거는 줄이는 게 좋다. 어쩔 수 없이 내 직업상 생물을 죽여야 하고 뭐 횟집 가면 많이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분들이야 저는 뭐 직업상, 직업에는 귀천이 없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분들에게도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종교가 뭡니까? 물으면 많이 기도하시고 베풀고 돈 많이 버시면 보시도 좀 하시고 십일조도 좀 많이 내시고 기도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살생을 할 때는 이 존재가 더욱더 다시 태어날 때는 더 나은 존재로 태어나시기를 기도 한번 해주고 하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 할 수 있잖아요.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기도하는 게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가능하면 유해한 습관을 좀 배제하자. 여기서는 중독되는 것 좀 줄이자. 사실 유해한 습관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는 것도 유해한 습관이 될 수 있어요. 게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유해한 습관이 될 수 있고, 쇼핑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사실은 소비가 많아지잖아. 소비가 많아지는 건 지구 환경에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것도 지구에게는 유해한 습관이에요. 자꾸 옷 사고 신발 사고 막 일회용 막 음식들 너무 많이 시켜 먹고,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서울에서 오면서 텀블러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가능하면 이게 텀블러 좀 가져다니고 일회용 좀 음식들 좀 적게 드시고 일회용 컵 조금 적게 사용하고 그리고 가능하면 컵, 설거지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컵을 쓰는 게 좋다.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좀 성숙된 그런 사회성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지구가 건강하면 우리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유해한 습관을 배제하는 건 곧 지구를 살리는 일이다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장수하고 건강하게 사는 법 여덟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에요. 무리가 있으면 여러분들 건강이 조금 나빠졌다 하면 정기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조기 발견이 참 좋은 거니까요. 자, 그리고 아홉 번째 건강하고 장수할 수 있는 방법. 자, 따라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자.
물을 자주 마시자.
하루에도 충분한 물을 마셔야 돼요. 물만큼 우리에게 유익한 게 없어요. 지구의 80%가 바다고 강물이고 물입니다. 우리 몸의 수분도 80%가 물이에요. 혈액과 여러분들 안에 있는 다 몸의 수분들이에요. 근데 수분을 우리가 80% 이렇게 80% 먹지 않아요. 고기, 밥, 반찬 이런 걸 많이 먹는데 물은 그냥 끝나고 한 모금 마시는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수시로 물을 많이 드시는데 물을 충분히 많이 드시면 화장실로 바로 가요. 그러니까 자주 조금씩 드시는 게 좋아요. 물 많이 먹는다고 해가지고 꼴꼴꼴꼴꼴 해가지고 뭐 500리터 한 목에 탁 두고 물 많이 먹었다. 또 한 시간에 또 먹어. 이러면 안 돼. 그럼 오줌으로 다 나와버려. 그러지 말고 짧게 이렇게 한 모금씩 있잖아요. 한 모금씩 조금씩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 그리고 찬물보다는 가능하면 정수나 조금 따뜻한 물이 여러분 몸에 흡수되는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몸의 온도와 맞춰서 너무 차가운 물을 먹으면 우리가 온도가 체온이 1도 올라가면 만병이 사라진다. 온천에 항상 가면 큰 현수막으로 붙여놨어요. 1도만 올려라 이러면서. 그게 일리가 있는 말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찬물을 먹잖아요. 그러면 그 찬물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온도가 손실되고 그걸 올리기 위해서 에너지를 써요. 그럼 피곤하게 돼요. 자꾸. 쓸데없는 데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씩 미지근한 물을 자주 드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충분한 물을 드시다 보면 물을 드실 때 여러분들의 약간의 정신이 환기가 돼요. 마음이. 그래서 우리가 커피나 음료 막 먹을 때 사람들 말이 많아지죠. 앞에 있는 사람한테 못할 말도 막 하고 그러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생각이 약간 환기가 돼요. 물 한 잔에. 기분이 약간 좋아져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문제가 생길 때 먹는 것보다 생기기 전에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은 오히려 스트레스 받는 그런 비율이 훨씬 더 줄어들 수 있어요.
요 습관 지키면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저는 잘 때도 항상 어제 제가 침대 옆에 딱 놔뒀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여기 조금 따뜻한 게 오래 가서 뜨거운 물 해놓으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좀 먹고, 그러면 아침에 굉장히 피곤하고 몸이 마른 장작같이 수분이 다 빠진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불에 좀 축축하잖아요. 베개도 그렇고. 그래서 빠르게 가만히 있지 말고 한 모금 살짝 하고 잠시 호흡을 하면서 명상을 한 2, 3분만 해도 몸의 회복이 굉장히 빠르고 아침이 신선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 아홉 번째였습니다. 충분히 물을 마셔라. 자주 조금씩 마셔라. 자, 마지막 10번째입니다. 재밌는 일을 하라예요. 이게 뭐예요? 호기심 있는 일을 자꾸 자꾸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젊어져요. 뭐가 젊어진다? 뇌가 젊어져요. 자꾸 그림도 그리고 해보고 싶은 것도 해보고 새로운 것도 배워보고 음식도 안 해보던 음식도 한번 도전해보고 꽃꽂이도 한번 해보고 재밌는 일들. 그래서 명상은 참 재밌는 일이잖아요. 새로운 일이고 마음을 공부하는 거. 우리가 지금까지 평생 배우지 않았던 마음 공부를 배우는 거니까 여러분은 장수하고 건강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이 명상 만난 거, 이게 새로운 사실은 학습이거든. 학교에서 배운 수학, 영어가 아니잖아. 그래서 재밌게 이렇게 배우면 돼요. 호기심 있는 일도 하고 재밌는 일도 하다 보면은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자, 1부터 얘기하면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 균형 잡힌 식습관.
하나, 균형 잡힌 식습관.
둘, 정기적인 운동.
둘, 정기적인 운동.
셋, 스트레스 관리.
셋, 스트레스 관리.
넷, 충분한 휴식.
넷, 충분한 휴식.
다섯 번째, 긍정적인 마음가짐.
다섯 번째, 긍정적인 마음가짐.
여섯, 사회적인 인간관계 유지.
여섯, 사회적인 인간관계 유지.
일곱, 유해한 습관 줄이기.
일곱, 유해한 습관 줄이기.
여덟, 정기적인 건강검진.
여덟, 정기적인 건강검진.
아홉, 물을 많이 마셔라.
아홉,
물을 많이 마셔라. 열, 재밌는 일을 하라.
열, 재밌는 일을 하라.
하실 분들은 박수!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 다 120살까지 살 얼굴들입니다. 제가 볼 때는 너무 요거만 잘 지키자고요. 근데 우리 대부분 하고 있는 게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잘 지켜서 우리가 건강하게 이왕 사는 인생 가능하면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재밌게 방긋방긋 웃으시며 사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희망입니다.
희망입니다. 감사합니다.